안녕하세요. 퀸크리즈입니다. 일리윤의 세라마이드 아토 집중 크림 소개를 해드릴게요. 그 간지러운 게 조금 많이 심해졌었거든요. 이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집중 크림 쓰면서 완화되고 있어요. 튜브 형태고요. 어, 뒤쪽에 제품 설명도 나와 있고요. 캡 열면 이렇게 지금 보이세요? 그 하나하나 알갱이가 지금 있어요. 세라마이드 캡슐인데요. 아모레퍼시픽의 독자적 기술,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, 그냥 피부에서 싹 스며드는 듯한, 바르지 않은 것과 바른 것, 가벼운 느낌이, 뭔가 미끌미끌 남는 그런 느낌이 좀 없어서 그 소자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건조로 인한 가려움 완화에 도움을 준대요. 아무 향이 안 나요. 핸드크림처럼 이렇게 바른다든지, 그리고 뭐 막 쓰시기도 굉장히 괜찮은, 다른 계절로 넘어갈 때 내 피부를 좀 더 편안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일리윤의 아토 집중 크림이 좀 더 큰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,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봅니다. 퀸크리즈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